안녕하세요, 오지코 여러분. 오늘은 비개방 백자코에서 콧대를 자가늑연골로 도대체 어떻게 만드느냐, 그게 만들어지게 제대로 잘 유지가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오늘은 그거 실물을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이제 수술하기 전에 이렇게 가상으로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들이 모양이 완성도가 떨어졌었는데, 진짜 수술하는 경우에 있어 가지고는 이 연골의 보형물 모양이 어떤 식으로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또 어떤 정도의 단단함 이런 걸 가지고 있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연골을 조각조각으로 다듬은 거죠. 요거를 우리가 이제 혈액 응고인자를 믹스를 해가지고 이거를 단단하게 고정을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모양이 단단하게 있고 어느 정도 탄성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콧대가 울퉁불퉁하거나 휘어져 있거나 그럴 때도 적당히 거기에 다 맞게끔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잘 맞지 않는 거는 제가 또 거기에 이 부분을 살짝 다듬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완전히 자기 콧대 뼈, 코뼈 모양이 딱 맞춰서 부작용도 없는 그런 모양, 보형물을 실리콘이나 인공 보형물이 아니라 순수 자기 늑연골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비개방 백자코 수술을 해서 가지고 자가 늑연골 보형물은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